매불쇼 출연자분들 가운데 가장 옷이 부적절해 보입니다. 네. 유튜버 한두자니 박수로 맞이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아, 실물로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뵙다니.
예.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분들이 다른 사람들이었어?
한 잔이 두 잔이 이렇게 활동을
예.
아,
예, 그렇죠.
하시죠.
근데 엄청 닮았네, 두 분.
고향 친구인데
예.
아, 친구예요?
예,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요.
네.
그 옷은 여기 나온다고 웃기려고 한 거죠?
예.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홍대 스타일, 홍대 스타일로.
요거는 이제 그 제 전투 복장. 그 전투할 때는 약간 요런 복장을 하고 이제 어떤 저희 피아 식별을 위해 요게 중요해요.
아.
아, 웃겨, 웃겨.
오해를 많이 받기 때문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가장 만나기 싫은 유튜버 1위. 예, 한자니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한
예.
예.
잔이야, 이분이.
한
아,
예.
잔이, 한 잔이.
이분이 한 잔이.
예.
아. 자, 그리고요.
저는 뭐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아스팔트 곽수산.
<laughs>
아.
예, 두 잔입니다.
그렇죠.
예.
예.
아, 이게 이렇게 만나네요.
그렇죠.
아,
아,
어제
진짜예요?
예.
아스팔트
예,
아, 그런 얘기 너무 많이
곽수산이야?
아스팔트 곽수산이에요.
들었어요.
아, 그래. 아, 왜 그렇게 돼?
예.
닮았다는 이야기를
닮았다는 이야기를 너무 많이
아.
예, 너무 많이 들었어요.
하셔가지고.
이게 약간 그 또 그런 에피소드도 하나 있었어요. 이게 좀 잘못 오인사격을 한 적이 한 번 있어가지고
왜요?
네.
예, 이게 그러니까 파블로프의 약간 개처럼 약간 국짐 카니발만 보면 무조건 따라가요.
네.
일단 따라가요. 막 침을 질질 흘리면서.
예.
문만 열리면
따라가.
예.
그냥 예.
따라가.
근데 이제 여의도 국회에서 카니발을 보고 일단 따라갔어요. 근데 이제 선글라스 쓰고 있다 보니까 식당으로 들어가는데 계단까지 추격전을
네.
예.
제가 막 야! 왜 국회 개헌 표결하지 않았어? 왜 내란에 동조했어? 이런 막 삐삐 하면서 갔는데 우리 민병덕 의원님이 예, 뭐 그랬던 적이.
네네. 네.
예.
지금부터 작품을 한번 좀 보도록
아, 작품.
아,
예.
하겠습니다. 예.
품평해야죠.
정말 많은 작품들이 있는데요. 그 가운데 권성동 편.
아하.
야.
저희 매불쇼에서 이제 한두 잔의 영상 처음 튼 게 아마 권성동 편이었던 것 같은데.
다 들었어.
예.
<laughs>
아, 돈 없거든요.
예. 저때 진짜 절을 했어야 되는데.
심지어 저때 스피커 없이 하신 거죠?
예, 생목이죠.
생목으로 하신 거야.
와.
와.
중요한 아,
장동혁 편인데요. 이 편은 또 굉장히 혁명적인 작품인 게
예.
혁명.
소통형
아, 그렇죠.
시위의 첫 출발점을 제시를 해줍니다.
티키타카.
예.
예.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존경 안 하잖아? 첫 판부터 장난질이네. 너는 정치를 잘못 배웠어, 장동혁.
여러분, 저기 들리십니까? 쥐새끼들이 구멍을
쥐새끼죠. 장동혁이 우리 보고 쥐새끼라 그랬대.
아, 그래?
그래, 나 명박이다.
고통을 느끼는 것은 반응하라는 저런 쥐새끼들이 날 이기지 못하도록.
나 4대강에서 좀 가라 동혁아. 밤에 일찍 자.
아, 요거는 요 작품성 있어.
예.
왜냐하면 최초야 이게.
아우.
최초 맞죠?
소통형.
맞아요.
이게
그럼요.
예. 그
최초야.
예.
전까지는 이제 정치인들이 다 듣는 거 뻔히 알면서도
뻔히 아는데
그렇지.
예,
무시했지.
그렇지.
무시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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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동혁은 저기서 예상은 그냥 뭐 해체라 이런 걸 줄 알았는데 존경하는 존경하자.
근데 맞거든요.
<laughs> 뭐야 이거?
예.
거짓말이죠.
정치인들이 존경 안 하는 건 누구나도 다 알잖아요.
아, 나 이거 좋았어 작품이.
예.
웃음도 한번 만들어보고 함께 좀 힘내서 가고자 모신 것도 있지만 최근에 두 분이 좀 고초를 많이 겪더라고.
네.
아,
아, 그래요?
예.
오.
법적으로 엮이는 부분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아, 또 그래요.
그거 뭐 지금 어떤 상황인지 좀 전해주시죠.
예. 뭐 일단은 뭐 국회의원이 현역 국회의원이 고소할 줄은 몰랐어요. 우리 그 수산 형님 아마 보신 거 있잖아요. 그 윤상현.
아, 윤상현은
근데 제가 볼 때 송치될 만하죠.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 내가
<laughs> 송치가 맞죠?
될만해요.
오늘 편 들어줘야 되는데 나는 그 현행범이라고 생각해.
아, 예. 아, 그건 되는 게 맞아요. 예. 친구를 뒀는데 이 새끼 어디서 야야거려. 야! 내란에 동조하고, 어? 뭘 너야? 네가 언제 봤다고 너너거려 이 새끼야. 그거는 그렇죠.
나는 현행범으로 봐.
아, 그게 맞아요.
나는 진짜 엄중한 처벌을 받아야 된다 생각해.
예. 예. 그게 맞아요.
그게 맞죠.
예.
예, 그게 맞아요.
그래는 예.
아, 결혼을 하셨구나. 아, 자녀분이 있나요?
예. 아니, 그러니까 중학생.
오, 그래요? 할 건 또 다 하시네.
예.
중학생이요?
예.
에? 아니 그
아, 누가 봐도 근데 빨리 데려갈 법한 얼굴 아닙니까?
<laughs>
맞잖아요.
본인이 데려갔죠.
예.
예, 본인이 데려갔어요.
아니 중학교 몇 학년이라고요?
1학년이에요, 지금.
중학교 1학년이면 뭐 알 거 다 아는데 중학교 1학년인 아들이에요?
알죠? 예. 딸이에요.
그 따님은 아버지 직업란에 뭐라고 써요?
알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말을 해줬어요. 독립투사라고 적어라. 독립투사라고. 예. 예, 항상 딸에게 항상 가스라이팅을. 예, 아버지가 나라를 구하고 있다. 독립투사라고 적어라.
맞지. 독립투사가 맞지.
이렇게 하고 있죠.
와. 쿠팡은 3,400만 건의 개인정보 유출 사고를 냈습니다.
집단 소송감이에요.
그러니까 저 처벌을 면하기 위해서 이 자식들이 계속 지금 아이 사고는 이게 별일 아니야.
아.
해악을 끼치는 일이 아니야.
어.
너무 조그만한 일이야.
문제 없다?
이따위로 얘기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이 사업이 폭망하게끔 만들어야 돼 임마. 자식아. 너 오늘 몇 건 주문했어 임마.
아니, 저는 안 해요. 안 써, 나는.
이 범킴 아직 이제 시작도 안 했다. 이 범킴의 문제.
예. 심각한 거 많습니다.
근데 지금까지만 해도 일단 건방지지.
예.
그리고 오만하지.
예.
그리고 매우 무책임하지.
음.
이런 범킴에게 따끔한 쓴소리를 하는 우리 시대의 현인 한 분이 살고 계셨습니다.
예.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위해서 그걸 다 리스크하기가 너무 무책임한 짓이에요. 너무 무책임한 짓이에요.
너 임마 이 자식아. 너 김범석이. 너 범킴 너.
아, 맞다.
이 자식 나이도 어린 놈이. 이렇게 건방진 회사인데 승승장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대관 업무를 잘해왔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대관. 예.
정권이 바뀌자마자 여권 성향의 정당 유력 인사들을 다 빼갔어.
네.
민주당 당대표 보좌관 갔지. 민주당 원내대표 보좌관들 갔지. 조국 혁신당에서 대표 비서실장 했던 사람도 갔지.
예.
다 빼갔어.
대관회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대관 이렇게 뭐 명함에 써 있는 건 아니잖아요, 보면.
아, 대관회사.
그래서 쿠팡은 자기들 대관 조직으로 자기네 기업 민원을 정부 국회에 로켓 배송할 게 아니라 고객의 제품이나 잘 로켓 배송해라.
아, 그렇지. 아우,
네.
아, 깔끔합니다.
깔끔한 한마디였습니다.
네.
언젠가 또 그 쿠팡 상무로 가 있는 거 아니겠죠? 네.
대관상이라니까, 대관상.
아, 나 진짜 불안해. 아, 진짜 그러지 마세요.
서울대 법학과 출신 지식 테스트 도전하시겠습니까?
나? 도전.
아, 서울법대.
좋아요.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오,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콩 심은 데 콩 나고?
땅콩 심은 데 너츠어바웃 난다.
<laughs> 정답입니다. 100% 땅콩버터 너츠 어바웃.
아, 잘하신다.
150년 전통의 골든 브라운 로스팅 레시피로 압도적.
아, 잘해요.
<laughs> 항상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와.
시작. 100% 너츠 어바웃.
100% 땅콩 버터 너츠 어바웃.
아, 그냥 주는 것도 아니야.
야, 마지막까지 이용해 먹습니다.
마지막까지.
마지막 바닥까지 긁어 먹어.
아, 완전 뽑아 먹네.
와, 그냥 쭉쭉 그냥 빨아 먹습니다.
아, 예.